한국의 광복절에 맞춰 일본 전역에 사상 처음으로 기록적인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폭우가 16일 오전에 잠잠해질 것이라고 전했지만 마치 하늘이 일본에게 벌을 내리기라도 하듯 지난 14일부터 서일본에서 나흘간 강수량 1020mm가 내리면서 바로 어제인 16일 날에는 극심한 폭우와 더불어 진도 4의 지진까지 발생해 일본이 패닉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이 같은 상황에도 주민들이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길 바란다는 말만 반복하면서 주택과 건물이 침수되었지만 복구조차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국토교통성 발표에 따르면 전날까지 일본 15개 광역자치단에서 산사태 등 토사재해 44건이 확인됐다고 긴급 보도했습니다. 36곳의 하천에서 제방이 무너지거나 강물이 넘친 것이 확인됐으며 철도나 도로가 유실되는 사례도 이어졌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인명피해도 연일 보도되면서 일본인들의 충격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산사태로 인한 주택 피해만 3,600건이 넘었고 나가사키현에서 깊이 약 1.3m의 용수로에 70대 여성 2명이 숨진 채 발견됐으며 나가노현에서는 산사태가 주택을 덮쳐 3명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기상대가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바로 어제인 8월 16일 날 기상대는 많은 지역에서 비가 내리면서 도쿄를 비롯한 전국 각지의 폭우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다. 특히 규슈 지역은 구조대원들이 보트를 타고 실종된 주민들을 찾고 있지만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라며 심각한 국가 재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일본인들은 정부가 도대체 뭐라고 있냐며 스가 총리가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분노했던 것입니다. 결국 침묵하고 있던 스가 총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날 오후 총리 관저에서 관계 강요회의를 열어 스가 총리는 조금이라도 위험을 느끼면 주저하지 말고 피난하는 등 일찌감치 목숨을 지키는 행동을 하라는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언제 어디서나 대규모 재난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계속 직면할 것이라며 비가 적게 내린 지역에서도 경계태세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덧붙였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날 스가 총리의 발표에 피해 주민들과 재난 상황에 대한 대처조차 언급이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일본인들은 정부 말을 믿고 기다린 것이 바보라며 이제는 일본은 사람이 살 곳이 아니라고 패닉 상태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에 일부 일본인들은 일본의 자연재해가 한국 때문이라는 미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광복절날 한국에서 일본 전역에 자연재해가 생기도록 많은 한국인들이 저주를 하고 있다라며 황당한 망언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일본에서만 이러한 자연재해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인가? 반면 한국은 비소식조차 없는 상황이다. 바로 옆 나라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
이건 분명 한국인들이 일본에게 복수하는 게 틀림없는 것이다. 현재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이 광복절에 복수하기 위해서 우릴 저주하는 것이라는 여론이 몰리고 있다. 그들은 일본이 피해를 입을 때마다 뒷짐지고 방관하는 인간들이다. 최소한 우방국이면 어떤 도움이라도 줘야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내가 사는 서일본 쪽에서는 주민들 100만 명이 피난 지시를 받았지만 대피소가 없어서 아비규환인 상황이다. 정부는 대피소도 없이 국민들을 대피하라고 한 것인가? 결국 피난민들이 쉴 자리가 없어서 초등학교에서 잠을 청하고 있는 현실이다. 많은 피난민들이 한 곳에 몰린다면 코로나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쏟아질 것이 틀림없다. 이에 한국의 간이 텐트를 대피소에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 최근 한국이 돈이 없는 후진국이니까 돈 대신 텐트를 달라고 한다면 선뜻 줄 것이 확실하다. 매번 폭우로 인한 피해를 우리가 겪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주민들이 알아서 해결하라는 황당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결국 스가 총리는 믿은 국민들이 바보인 것이다. 이제라도 일본을 벗어나 한국에서 살고 싶단 생각이 든다. 우리는 한국에게 돈을 요구해서 피해 주민들을 위한 대피소를 건설해야 한다. 한국은 일본 열도가 막아줘서 태풍과 자연재해를 피해 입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 한국은 일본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돈을 줘야 할 것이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한국이 저주를 내렸다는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길래 이런 글이 올라오는 것인가? 우리는 세계 경제 3위인 선진국인데 어떻게 국민성은 한국보다 못한 수준인지 이해할 수 없다. 내가 일본인인 게 부끄러울 지경이다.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 탓을 주장하며 책임을 한국에게 떠넘기고 있다. 현재 일본에서 심각한 피해를 입은 것은 정부가 제대로 된 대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정부에게는 아무 말 못하면서 한국이 잘못했다는 헛소리를 하고 있다. 지금이라도 당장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위해 한국이 대피소를 마련해야 한다. 우리나라가 폭우를 대신 막아주고 있는데 그들은 전혀 도와줄 생각이 없는 것인가? 나중에 우리에게 베푼 만큼 한국에게 위험한 상황이 터진다면 일본인들이 두 배로 도울 것이 분명하다. 현재 일본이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후진국의 도움을 받아선 절대 안 된다. 일본은 조선을 식민 지배했던 나라인데 자존심이 있다면 어떻게 한국에게 부탁할 수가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우리는 그 나라의 어떠한 도움도 청해선 안 된다. 많은 나라를 살아봤지만 일본만큼 자연재해가 심각한 나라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 과거 일본인들이 한국인들에게 못살게 굴어서 이러한 저주가 내렸을지도 모른다. 지금이라도 한국에게 했던 만행을 사과한다면 자연재해가 그칠지도 모른다.
IT 강국인 일본에서 미신을 믿는 일본인들이 많다는 것에 놀라울 지경이다. 한국은 저주를 내릴 힘도 없으며 열등감에 찌든 나라다. 이것은 그냥 일본 열도가 불의 고리에 인접했기 때문에 지진과 폭우가 연달아 발생하는 것일 뿐이다. 21년도에도 미신을 꺼내는 것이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올해 유독 심각한 재난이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한국은 아무런 피해가 없다는 것이 의심스럽지 않는 것인가? 분명 원한 섞인 저주가 일본을 괴롭히는 것이 확실한 상황이다. 내가 사는 지역에서는 물이 흘러넘쳐 종합병원이 홍수로 침몰하고야 말았다. 결국 코로나 중증 환자들이 긴급 대피를 했지만 의료병상이 홍수에 쓸려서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이에 우리는 한국 정부에게 의료병상이라도 달라고 호소해야 할 것이다. 굳이 한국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 의문이다. 우리는 한국 말고도 우방국인 나라가 수십 개나 있다. 한국은 우릴 위해서 한 번도 도와준 적 없으니 대만과 베트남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그들은 분명히 들어줄 것이다. 현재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서 일본인 30명이 실종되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연일 내린 폭우로 이젠 도쿄까지 위험한 상황이다. 정부는 어떠한 대책과 해결책도 내놓지 못하면서 한국의 구급대와 의료병상이 절실한 상황에 처해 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익들은 돈도 없는 가난한 나라에게 도움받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분노하고 있다. 결국 우익들 때문에 한국인들은 더욱 화가 났을 것이 틀림없다. 한국인들이 이것을 본다면 제발 일본인들을 위해서 도움을 줬으면 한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